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종목 유진로봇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진로봇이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유진로봇 여러분들 보시면은 협동로봇과 관련된 이슈, 그리고 이 물류로봇, 자, 이 두 가지로 굉장히 최근에 많은 이슈를 부각받고 있고, 지금 대기업과 함께 업무 협약을 계속해서 맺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유진로봇이 지금 다시 최고가를 돌파를 해서 오늘 14,000원대까지 진입을 했는데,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그동안 계속해서 투자를 진행을 해왔고 매집을 해왔다는 얘기입니다. 기관까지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모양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최근에 올랐을 때 개인들만 팔고 전부 외국인과 기관들은 쓸어 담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당분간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로봇 테마들이 워낙 힘을 많이 받고 있고, 이 로봇과 관련된 이슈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도조차 이 로봇 산업에 엄청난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됐죠. 그래서 이 정책뿐만 아니라 이 정책과 함께 이 민간 기업들까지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한다는 이슈 때문에 로봇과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여러 가지 대기업 쪽과 제가 아까 여러 가지 MOU를 체결했다고 했잖아요. 자, 첫 번째가 일단 협동로봇입니다. 자, 협동로봇에는 이 공장에 들어가는 모든 로봇을 일컫는 말인데, 자, 공장에 들어가면은 로봇들이 이제 전부 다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물류 로봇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일손이 부족한 이 바로 현장입니다. 이 물류 로봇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납품을 하고 또 물류를 분리하고 직접 배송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로봇까지 만들고 있는 게 바로 유진 로봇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것 같죠? 하지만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유진 로봇처럼 이렇게 엄청난 사업에 앞으로 계약이 남아있는 여러 가지 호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상승 시작 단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때도 여러분들 6,000원대, 7,000원대 한번 상승했다가 10,000원대에서 한번 뭐 눌림목 줬었죠. 그런데 다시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눌림목 줬다가 또 올라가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 유진로봇 좀 명확히 잘 보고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방향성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은 로봇이 대세입니다, 여러분들. 자, 로봇이 대세고 지금 뭐 초대어라고 하는데 이거는 바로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로 인해서 지금 주가들이 연일 계속 상승이 되고 있고, 또 하나 이 삼성에서도 이재용 회장이 발표를 했죠.
로봇 산업의 모든 산업에 투자를 하겠다. 특히나 뭐 반도체, 그다음에 뭐 물류뿐만 아니라 일반 음식 만드는 조리 로봇까지 전부 다 투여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하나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 휴머노이드라는 로봇이 있어요, 여러분들. 즉 이 인간과 관련된 함께 도와주는 뭐 의료 로봇이라고도 하죠, 여러분들. 이런 의료 로봇 시장까지 삼성이 함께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성과 두산 이 두 대기업의 로봇과 관련된 이슈가 터지면서 지금 로봇주들이 고공 비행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여기서 멈출 것이냐? 아니란 얘기죠. 올해 연말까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한 번도 안 쉬고 쭉 올라가는 경우는 없고요. 올라갔다가 한 번 밀렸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다시 한번 눌림목 줄 때 이때는 반드시 매수해야 된다. 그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이 눌림목 주기 전에 이 위에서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제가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유진로봇이 LG죠, 여러분들. 자, LG U+와 물류 사업 로봇을 이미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을 해서 이제 LG U+ 쪽에서 나오고 있는 모든 물류들, 자, 이 물류 쪽에 로봇이 전부 다 투여가 됩니다. 자, 그동안 사람이 투입이 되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일을 하루에 8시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일을 하고요. 실수, 자, 이런 오류나 실수를 거의 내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대기업들은 이런 물류 시장에 로봇을 적극적으로 투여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진로봇이 앞으로 더욱더 많은 이슈와 주가 상승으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또 하나 지금 협동 로봇과 관련된 것도 여러분들 이 스마트 팩토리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스마트 팩토리는 자, 만들어지는 이 단계부터 제조 단계죠. 제조 단계부터 완성품까지 자, 모든 이 공정을 로봇이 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 이 스마트 팩토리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앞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예요. 수출로 먹고 사는 이런 나라이기 때문에 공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공장에 전부 다 이 스마트 팩토리로 로봇들이 다 투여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이 올 말까지 계속해서 로봇과 관련된 이슈가 뜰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 뭐 조명을 많이 못 받았어요. 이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과거에 한번 상승했다가 밀렸던 그런 과거 전례가 있습니다. 자, 한번 상승했다가 밀리고 지금 다시 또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유진로봇은 이제 처음이란 얘기예요. 이제 처음으로 상승하고 있고 상승했다가 한번 밀릴 수 있습니다. 밀렸다가 다시 이 전고점 깨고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이 고점이 어디인지 그리고 다시 매수할 수 있는 시점이 어디인지 이 부분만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이 유진로봇으로 수익 한번 볼 수 있도록 유진로봇과 관련된 자료를 좀 준비를 했어요. 자, 이 자료에는 이 유진로봇이 다시 또 공급 계약과 관련된 내용들, 자, 로봇 투자와 관련된 이 계약 이슈가 좀 나올 겁니다. 이 이슈 나오기 전에 보도 자료 보고 들어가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들. 주가 한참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고점에서 잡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 전에 미리 보도 자료 나오기 전에 이러한 중요한 내용들을 좀 알게끔 해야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매 전략 자료에 좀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최종 목표가를 단계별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목표가를 단계별로 해놓은 이유는 여러분들 전부 매수 가격이 다 달라요. 매수 가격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의 목표가도 전부 다양하게 이렇게 제가 책정을 해놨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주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다시 올라갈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가 어디인지 매수가가 어디인지 이런 부분을 알 수 있도록 제가 이 자료에다가 넣어놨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막 이슈 있는 실시간 이슈 내용들이 또 나옵니다. 오늘같이 주가 급등하는 날 오전에만 샀어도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받겠죠? 그래서 제가 매일 오전 8시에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공급 계약도 나오자마자 장중에 보도자료로 나오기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내용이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 이 전략 자료를 보신다고 하면은 유진로봇으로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전략 자료는 신청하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위에 전화번호 하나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010-2823-8849 여기 전화번호로, 자, 유진로봇 할 때 이렇게 유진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적어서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신청해 주신 분들께 매매 전략 자료뿐만 아니라 내일 오전 8시부터 매매 가격과 공급 계약 등 이런 실시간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 문자로 제가 바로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앞으로 남아있는 만큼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실시간으로 반드시 체크하세요.
감으로 매매하셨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위에서 또 잡아서 물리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렇게 고점에서 물리지 않으시려면 여러분들 미리 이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세력들에 대한 정보를 좀 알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바로 위에 전화번호로 유진 이렇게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이 매매 전략자를 받아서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나시는 매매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급등하고 막 급락하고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이런 급변하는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좀 상승하는 종목들을 찾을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종목 검색 프로그램을 준비를 해놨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성향에 맞도록 뭐 테마성 종목부터 대형주, 중형주, 그다음에 단타 이렇게 여러분들 어떤 형태로 매매하실지를 여러분들께 고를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고요. 여기서 고르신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면 끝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자, 첫 번째 여러분들 제가 세팅해 놓은 여러분들 성향에 맞는 매매 타이밍을 딱 하나 고르신 다음에 자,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끝납니다. 대신에 아침 9시에 누르시는 거예요. 아침 9시에 누르면 0에서 3% 정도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는데 그런 종목들 가운데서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을 어떻게 매수하시면 끝납니다. 자, 0에서 3%대의 매수를 하시기 때문에 자, 이 검색 버튼을 눌러보면 자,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종목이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크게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나온 종목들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상승하는 종목들을 찾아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종목들이 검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0%대에서 그리고 3%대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많게는 상한가까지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여러분들이 딱 골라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프로그램 우리 여러분들 어디서도 구하지 못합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세력들이나 기관, 외국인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제가 무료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청 방법은 위에 전화번호 010-2823-8849 전화번호로 자, 숫자 7번 럭키7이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은 이 종목 검색 프로그램과 함께 유진 로봇에 대한 이 매매 전략 자료까지 함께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유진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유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 주에 나올 엄청난 호재 기대하시고요. 이 호재가 여러분들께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겁니다. 자, 지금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유진 또는 숫자 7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기회 잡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